팔월 육일 미국의 소역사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 원자폭탄 투하, 미국 역사상 첫 핵무기 사용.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을 앞두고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리틀보이를 투하했다. 이는 인류 역사상 전쟁에서 사용된 첫 번째 핵무기로 약 십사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켰다. 이 사건은 핵무기의 위력을 각인시켰으며 이후 냉전과 핵억제 전략의 기점이 되었다. 미국 전쟁 종결을 위한 불가피한 결정으로 보는 시각과 인도주의적 논란이 공존한다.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육일 미국 투표권법 Voting Rights Act 서명. 린든 비. 존슨 대통령이 흑인을 포함한 모든 미국 시민의 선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역사적인 투표권법에 서명했다. 이 법은 인종차별적 투표 제한을 금지하며 남부주의 흑인 유권자 등록률을 크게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. 이는 미국 민권운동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로 기억된다. 천팔백구십 년 팔월 육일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 잭 더 리퍼 관련 기사 미국신문 보도. 비록 영국의 사건이지만 잭 더 리퍼에 대한 공포가 천팔백구십 년 팔월 육일자 뉴욕타임즈에 대서특필되며 미국 내 사이코패스와 범죄 심리에 대한 관심이 확산됐다. 이는 미국 범죄보도와 대중문화 속 연쇄살인자 이미지 형성에 영향을 미쳤다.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육일 NASA 화성 생명체 가능성 발표, 에이엘에이치 팔만 사천일 운석 발표. NASA는 남극에서 발견된 운석에서 미세한 화석 형태가 발견되었으며 이것이 과거 화성에 미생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발표했다. 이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이후 화성 생명체 탐사에 박차를 가하게 되는 전환점이 되었다.